엄청 많이 지워졌어요.
일주일 솟을 때 분갈을 해라.
<laughs> 어, 냄새나. 목욕할 준비가 됐어요? 장군이? 멋있는 반찬. 진짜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제가 왜 이렇게 하늘포레스트 찍을 때마다 날씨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인트로부터 이렇게 철쭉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어때요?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이죠, 여러분? 여기는 지금 아빠랑 그 쌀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점심이라서 배고파서 한번 쌀국수를 먹으러 가볼 겁니다. Let's go! 보사. 인사해야죠. 안녕. 쌀국수 먹을 거예요. 배고파요. 제 다이어트가 끝났거든요. 오늘은 시청자분들이 그동안 얼마나 많이 바뀌었는지 궁금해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걸 아빠가 설명해주면 돼요.
Let's go.
Let's go, let's go 하리보.
<laughs>
자, 아버지. 오, 뭐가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지난번에 이제 그 벽체 폼을 설치해 놓은 거를 이젠 다 뜯고 창호를 이제 설치하려고 기다리고 있어.
어. 응. 네.
이번 주 말쯤 되면 창문 설치를 하고, 그 다음 주에는 이제 여기 벽돌, 벽돌 공사 들어가고,
응. 네. 응. 음. 아니, 근데 엄청 많이 지어졌어요. 뭔가 저번에 왔을 때는 공사 현장 같았는데 이제는 뭔가 그 안에 내부에 철근 같은 것도 많이 빠지고 진짜 이제 조금 뭔가 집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음,
헉, 진짜 신기하다. 몇 달 됐죠, 지금? 준공 시작한 지?
한 달 한 반 정도 됐나?
한 달 반 만에 이렇게 지어진 거예요? 오, 신기하다. 머리, 머리도 많이 기르셨네요. <laughs> 아빠가 머리를 기르고 있거든요. 아빠의 로망. 오, 여기 안에 원래는 철근 같은 게 이거 뭐라 그러죠, 아빠? 그게 엄청 많이 있었고 여기도 막 나무 판자 같은 게 엄청 많았는데 이게 다 떼지고 진짜 이 건물이 드러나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현관, 현관에서 딱 들어오면
응. 응.
여기가 이제 신발장.
응.
그리고 여기가 제일 멋있는 게 이 산수화가 보이는.
거실. 어. 너무 아빠 눈높이에 맞춘 거 아니에요? <laughs> 내, 내 눈높이에서는 <laughs> 하늘밖에 안 보이는데.
아니 근데,
네.
근데 여기서 이제 한 백오십 정도 올라와.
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바닥이.
아, 바닥이. 그러면 딱이네. 아, 바닥이 올라오는구나. 여기 거실 view도 되게 좋아요, 아빠.
음, 그래서
이 산이 보이는 게. 그래서 아빠가 지금 혼자서 거의 모든 일을 다 하고 있어요. 삽질부터 시작해서.
여기는 주방,
어. 주방. 응.
다용도실.
다용도실. 층고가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음, 층고도 다른 데보다 조금 높게 했어.
음, 난 층고 높은 게 좋아요.
여기가 sunroom.
선룸, 고기룸. 그냥 고기룸으로 해요.
<laughs> 여기는 안방.
안방. 음, 안방도 view가 아주 좋네요. 이제 좀 집 같죠, 여러분?
여기는 드레스룸.
드레스룸.
그 지난번보다도 훨씬 이제 이해가 되겠지.
음, 지난번에는 막 기둥 같은 게 많아서 되게 무서웠거든요. 집 같은 생각이 아니라.
여기가 이제 화장실.
화장실. 이 층에도 이렇게 창문을 예쁘게 해놨네요. 계단에도. 박수 다 박수. <laughs>
여기가 미니바.
느리방. 해가 장난이 아닙니다. 내 방의 view가 제일 좋은데? 내 방에도 이렇게 예쁜 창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 승현이 방.
중요한 것은 여기가 이제 양변기인데 여기서 딱 앉아서
응. 응. 아, <laughs> 밖을 볼 수 있어요? <laughs> 재현까지 아빠.
꼭 일주일 수술 때 분할을 해라.
어. <laughs> 그리고 여기 밖에. 아, 경치가 진짜 여기가 제일 좋아요. 여기를 고른 이유가 있어요, 아빠? 이 땅을 고른 이유?
하늘하고 가깝잖아.
어, <laughs> 어, 진짜. 아, 아저씨 멘트, 아저씨 멘트.
아이시멘트야?
하늘하고 가까워서입니다, 여러분.
정남향이라고 여기가.
음.
그러니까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하고. 여기를 아빠는 멋있게 만든 건데
욕조. 아빠의.
이렇게 삼각형으로 된 욕조, 야외 욕조 만들고 여기 이제 샤워하고 자연의 정기를 맞으면서 샤워하고.
음. 아, 전개를 좋아하는 우리 아빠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그때 심었던 하리보나무랑 하늘나무를 보러 왔어요. 어머, 어머! 이렇게 바뀌었어? 이파리가 되게 엄청 많이 났어요. 이거 보이세요? 이게 하리보 앵두나무인데 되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좀 파릇파릇해진 것 같은데? 거의 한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백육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잘 자랐다, 이거. 이거는 제가 끝에 가지고 왔던 하늘나무 그 금송인데요. 여기도 이렇게 조금씩 뭔가 새싹 같은 게 자라나고 있는 것 같아요. 헉, 진짜 신기하다. 엄청 오랜만에 와보는데 한 달 만에 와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거 벌레도 앉아있어요. 벌레. 이거 보세요. 그리고 제가 끝에 심었던 꽃들? 헉, 제 화단이 이렇게 됐어요. 어머, 너무 귀엽다. 되게 많이 자랐어요. 백합. 저는 오늘 여기다가 물을 한 번씩 싹 주고 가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 어, 냄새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냄새가 나요? 다른 강아지들도 보여드릴게요. 호롱! 안녕하세요. 둘 다 털이 아주 엄청 길었어. 뽀글이, 안녕하세요. 시골개가 다 됐어요. 그죠? 어, 얘는 누구야? 거기 왜 그러고 있는 거예요? 네? 뭐, 뭐, 할 말이 있어요? 장군씨? 아저씨, 일어나세요. 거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아저씨. 오늘은 장군이를 목욕시키려고 해요. 장군이, 목욕할 준비가 됐어요? 장군이? 도 나왔어요? 어이구. 야! 같이 가! 예, 안녕하세요, 호롱이에요. 호롱! 가봐, 호롱이? 가봐. 옳지. 목욕할 거야, 목욕.
장군이 샴푸.
오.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장군이를 목욕을 시킬 겁니다. 오, 시원하다! 그지? 장군이! 안녕하세요, 해줘. 어, 아주 시원하겠는데? 장군이? 어, 귀여워. 엄청 시원하겠다, 근데.
한 달 만에 목욕하나?
한 달 만에? 일로 와봐. 어! 머리 긁어줄게. 시원하지? 곰돌이 빠는 것 같아. 왕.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으쌰! 아, 자, 잡아. 응, 됐어. 그렇지.
이제 장군이를 말려줄 건데 저희 아빠가 굉장히 자부심 있어하는 이 장비를 <laughs> 사용해서 어이구, 이 골든 리트리버는 여러분 건강한 남자만 키워야 됩니다. 자랑. 작은 강아지 한 마리가 탄생했어. 아, 여러분 이제 여름인가 봐요. <laughs> 아빠가 제일 아름다워요, 지금. <laughs> 아빠가 제일 아름다워. 엄마에게 특별 임무를 받았어요. 여기에 상추를 따오라고 해가지고 지금 밭으로 가고 있습니다. 짠! 여기가 저희 엄마의 미니미 밭이에요. 엄청 잘 자라요. 여기는 엄마의 이제 손길이 곧바로 닿는 곳이기 때문에 이것은 쑥갓, 뭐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지금 엄청 많이 자란 게 보여요. 그래서 제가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치커리로 추정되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이만큼 땄어요. 와, 이거 왕상추다, 왕상추. 상추가 굉장히 아주 되게 야들야들해서 맛있을 것 같아요. 상추쌈을 해먹으면은. 이게 거의 무농약으로 자란 거라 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자기가 딴 거 먹으면 되게 맛있잖아요. 쌈채소들이 막 이것저것 엄청 많아. 이 쓴맛 나는 이것도 있고 벌레가 엄청 많아. 하나. 부케 내 마음을 받아줘. 수확 끝! 짠! 이제 상추를 씻을 거예요. 여기까지가 제가 할 일이거든요. <laughs> 새로 구매한 바베큐 그릴입니다. 이거의 장점을 소개시켜 주시죠, 아버지.
불, 불 피려고 고생 안 해도 됩니다.
어, 이게 가스통이랑 이렇게 연결돼 있어가지고 바로 이렇게 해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엄마가 엄청 고생해서 차려주신 맛있는 반찬. 진짜 맛있겠다. 오늘의 메뉴는 등갈비구이.
이 팔이 멋있지 않습니까?
<laughs> 아빠의 팔이 번쩍번쩍 빛나죠? <laughs> 제가 어버이날 선물로 저거 팔찌 사드렸어요. 어, 여기 이렇게 구울 수, 이렇게도 할 수가 있네? 헉, 이거 진짜 좋다, 아빠. 그죠? 된장국. 여러분, 와, 이거 진짜 대박이지 않나? 헉, 너무 맛있겠는데? 만화 영화에 나오는 그 고, 그런 고기 같은데? 잘 먹겠습니다. 예. 나는 옛날 사람처럼 먹어보자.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다, 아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이 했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버지도.
다이어트 끝났지, 망경이지. 안 그랬으면 이거 맛있는 거 다 먹는 거 구경만 했어. 아, 배부르다.
진짜 맛있다.
짠! 여러분, 이렇게 오늘도 하늘 포레스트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지금 해가 어둑어둑 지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같이 한번 이렇게 제 생활 즐겨봤는데 어떤가요? 재밌으셨나요? 요요요요! 그럼 여러분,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호롱! 안녕! 안녕히 계세요. 호롱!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휴.